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후원이 됩니다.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나의 실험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별 생각 없었는데 이 귀걸이를 하나 먹었어요. 그리고 피브이 피해 증가랑 피해 감소가 있는데 제가 이 아래 마법석이 빨간색인데 빨간색이 물리 공격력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얘를 쓰는 게 더 낫겠다 이러고 말았어요. 근데 제가 노광이 상태에서 바꿔 꼈거든요. 근데 데미지가 확 바뀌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에 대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리고 물리 방어력, 물리 명중이기 때문에 이 강화 수치는 의미가 없어요. 이 옵션을 다이아를 주고 바꿀 수 있는데 여기서 피해 증가, 뭐 피브이이, 피브이피, 피브이피는 플레이어 대 플레이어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브이는 이제 제가 몬스터 잡을 때 데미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이 오해할 수 있는데 여기 밑에 치명타 성공, 치명타 피해 증가 있어서 치명타 데미지로 확인을 안 하고 그냥 일반 데미지로 확인해 볼 겁니다. 일부러 실험을 위해서 소울링커는 뺐어요. 일로 끌고 와서 크릿 뜨지 말라고. 천팔백삼십삼, 천구백육십팔, 천구백구십이, 천구백십구, 천구백팔십. 일단 평균적으로 데미지가 천구백인 걸 확인을 했어요. 이제는 이 세라노로 귀걸이를 끼고 한번 때려볼게요. 이 녀석이죠. 보이시나요? 데미지가 삼백이 올랐어요. 삼백이. 그냥 평균 데미지가 이천이백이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데미지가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낮아도 이천백인 것 같아요. 음, 평균 데미지는 이천백 중반대 아니면 후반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들이 이 피브이에서 이 피해 증가가 사냥하는데 어마어마하게 많은 차지를 한다는 소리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귀걸이랑 반지, 목걸이 이런 걸 갈면 안 되는 거야. 피브이이 옵션, 피브이피 옵션을 하나씩 갖고 계셔야 돼요. 굳이 탱킹이 필요한 경우는 이 게임에 거의 없는 것 같고요. 데미지를 올려서 싸울 수 있게끔 데미지 부분을 두 개씩 갖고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 이천이백, 이 피브이, 이 피해 증가 이천오백이 어느 정도의 효율을 갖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심플하게 이 녀석을 소환해서 물공을 오천, 오천 올려볼게요. 지금 이천백에서 이천이백이 나와야 되거든요. 귀걸이는 뺐습니다. 보이세요? 지금 이천육십 떠요. 이천사십육, 이천백삼십삼. 오히려 아까보다 평균 데미지가 낮아졌습니다. 그냥 이천육십, 이천육십. 그냥 이천 초반대죠. 이천백 나와봐야 초반이고요. 그냥 이천 초반대로 바뀌었어요. 그러면은 이 피브이 이천오백이 물공 오천보다 좋은 거야. 어마어마한 차이인 거예요. 거의 두 배 이상의 효율을 발휘한다고 봐도 되니까 거의 한 육천 정도의 효과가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피브이이 옵션을 간과할 수가 없겠죠? 반대로 피브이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옵션을 따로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이 정도 옵션 차이면요, 피브이이 피해 증가 희귀가 영웅보다 좋을 수 있다는 거야. 같은 피브이이가 아니면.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등급이 높을수록 피브이이 피해 증가 데미지도 올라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등급보다는 일단은 옵션을 좀 우선시해서 껴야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부위별로 두 개씩 해서 최소 여섯 개는 있어야 되겠죠? 피케이를 안 하고 싶어도 피케이가 위에서 되기 때문에 스위칭용으로 하나 정도는 갖고 있다가 길드 아지트 가서 바꿔 낀다든가 그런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저도 지금 처음 실험한 거여가지고 데미지의 변화가 눈에 보여서 오, 왜 이렇게 세졌어 이랬는데 이 정도까지의 수치 차이가 나는지는 몰랐어요. 그리고 관통 옵션까지 주니까 이제 좀 비벼지네. 야, 그러네. 관통하니까 데미지가, 예, 관통하니까 데미지가 비슷해졌네요. 야, 그러면은 저 이천오백이 관통까지 치면은 관통 사천에 물공 오천이 더해져야지 저 데미지가 나온다는 거 아니야? 관통이 생각보다 효율이 별론데? 이러면 물공 팔백을 한번 올려봅시다. 어, 물공 팔백 올리니까 이천백 후반 나오네요. 예. 물공을 팔백 올리니까 비슷해지네. 약 육천에 해당이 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냥을 하는 위주면은 이런 거 빼버리고 그냥, 그러니까 피가 많이 안 부족해. 그러면 그냥 공격력 배치하는 게 더 좋아요. 이런 것도 좀 참고하시고요. 이 실험으로 알 수 있었던 거는 이 피브이 데미지 증가가 엄청나게 중요하다. 네, 다 끼니까 이천사백 됐네요. 캬, 이천오백도 뜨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악세를 여섯 종을 다 모아보는 걸 추천을 하고요. 그게 아니다, 등급이 높다 그러면은 옵션 변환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옵션 변경하는데 다이아도 흰색 다이아로 이백 개 들고요. 옵션도 많아요.
일곱 개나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담이 생각보다 많이 되니까 희귀 위주로, 예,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영웅 이상이면 옵션 돌릴만 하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